Now.
안녕하세요. 나우컴퓨터학원의 지산영 강사입니다. 오늘은 찾기 참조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찾기 참조 함수의 대표적인 함수가 VLOOKUP하고 HLOOKUP인데요. 인수들이 어떤 것들을 가지고 있는지부터 알아보고 직접 풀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찾기 참조 함수의 대표적인 함수죠. VLOOKUP과 HLOOKUP입니다. VLOOKUP, HLOOKUP입니다.
여기 V가 vertical의 약자예요. 그쵸? 수직으로 찾는 거는 얘가 되어 있는 거죠. 지금 다 인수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lookup value, 그쵸? 검색값, 찾는 값을 넣어서 어디에서 table array 범위를 잡아줘야 되는데, 자, 여기에서 중요한 게 첫 번째 lookup value는 찾을 값이잖아요. 검색할 값. 자, 나는 배를 가지고 찾을 거예요. 배가 궁금해요. 우리는 뭐예요? 배를 찾아서 배에 대한 뭐를 원해요? 그쵸? 단가를 원하잖아요. 200원. 그렇기 때문에 어디서부터? table array가 A부터 A1부터 자, B3가 되는 거예요. 첫 번째 열은 VLOOKUP vertical 네가 찾고 수직으로 네가 찾고 내가 원하는 거는 B에 있다. 이렇게. 그래서 A1부터 B3까지 찾은 다음에 자, col index run 칼럼이에요. 칼럼의 약자. col 몇 번째 열에 있는데 너가 원하는 거는 몇 번째 열에 있는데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건 B열에 있어. 두 번째 있어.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쵸? B열에 있어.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검색 유형인데요. 0은 false. 그쵸? 1은 true. 이제 true. 자, 우리 이거 이제 많이 했어요. 그죠? 자, 함수를 하면서 많이 했어요. 자, false는 닫는 거예요. 즉, 닫아버리니까 정확한 값만 찾아달라는 거고요. 자, 네. 1은 비슷한 유사값도 찾아달라고 하는 겁니다. true는. 아시겠죠? 그래서 0을 누르시면 false 닫아버리는 거예요. 정확한 것만 들어와라. 정확한 값만 나와라. 이게 되는 거고요. true를 하면 비슷한 것도 찾아줘. 정확한 값으로 찾으면 없을 것 같으니까 비슷한 애들도 들어오게 찾아줘. 유사값도 찾아줘. 이렇게 하는 경우입니다. 자, horizontal. H는 horizontal, 수평이죠. 수평이 내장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검색값을 넣고 table array를 잡아줄 때, 자, 나는 귤을 찾을 거야. 귤을 원해. 귤의 단가를 원한다고 하면 자, 귤을 하고요. 자, 귤이 들어가 있는 첫 번째 열. 자, 그러니까 첫 번째 열을 요거는 잡아줘야 되겠죠. 그래야지 얘가 horizontal 수평으로 귤이 몇 번째 있는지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table array가 어떻게 돼요? 네, A1부터 네, 이렇게 잡아주는 거죠. C2까지. 그래서 첫 번째 행은, 그죠? 첫 번째 행은 자, horizontal이니까 수평으로 첫 번째 행은 귤은 네, horizontal이 HLOOKUP이 찾는 거예요. 귤이 세 번째 있다. 3열에 있다라는 걸 이미 찾아요. 그리고 세 번째 우리 인수에서 뭐예요? row index num. 너가 찾는 거는 몇 번째 행에 있는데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몇 번째 행에 있어요? 두 번째 행에. 내가 원하는 건 단가야. 그래서 두 번째 행에 있는 거를 찾아줘 해주는 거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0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정확한 값, person 값이 들어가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person 값이. 네, 이렇게 들어가시는 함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VLOOKUP, VLOOKUP은 vertical. 그래서 첫 번째 table array 잡을 때 첫 번째를 잡아주는 부분은 얘가 내장되어 있는 수죽에 예, 배를 찾을 수 있는 거고요. 우리가 원하는 것까지 테이블을 잡아서 내가 원하는 게 몇 번째 있다? 하나, 둘, 두 번째 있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그죠? 자, 근데 HLOOKUP은 뭐예요? Horizontal. 수평이 내장되어서 찾아주는 함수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귤을 원해 이랬을 때 테이블을 A1부터 자, 귤이 들어가 있는 여기, 그죠? A1부터 잡아서 C2까지 잡아주는 거죠. 그래서 귤을 HLOOKUP이 찾는 거죠. Horizontal 수평이 내장되어 있어서 자, 귤을 찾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인수에서는 내가 원하는 row index num, 그죠? row 행 내가 원하는 거 몇 번째 행에 있는데, 그치? 두 번째 행에 있어. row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range lookup, range lookup은 이제 true false인지 해주시면 되는데 false으로 하시면 0, true 값은 1입니다. 자, 그래서 false는 닫아버리는 거예요. 정확한 값만 들어오게. false는 정확한 값만 들어오게, true 값은 유사값도 들어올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다 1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자, 시작해 볼게요. 자, 첫 번째 학생 이름을 이용해서 반을 찾으라고 돼 있어요. 근데 지금 학생 이름이 여기 안 들어와 있네요. 자, 우리 이거 학생 이름이 이 수강생이 여기에 목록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한번 해볼 거예요. ITQ 시험을 보시는 분들 아마 아실 건데 다른 분들은 잘 안 써보신 기능인데 한번 알아두시면 컴마 2급이나 1급에도 필기에 자주 나오는 문제거든요.
그리고 사무자동화 산업기사에서도 픽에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은 기능이세요. 데이터에 가시면 데이터 유용성 검사라고 있어요. 데이터 유용성 검사는 말 그대로 이 데이터만 유효하다라는 거예요. 이 데이터를 어떻게 목록으로 유효시키겠다 이거고요. 자, 엑셀은 처음에 뭔가를 들어오게 할 때 는으로 들어오는 거 아시죠? 그래서 수강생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면 확인해 주시는 순간 이렇게 목록으로 들어와요. 그쵸? 자, 이렇게 데이터 유용성 검사를 해놓은 걸 가지고 우리가 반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근데 요거 지우는 방법은 어떻게 지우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데이터 유용성 검사에 다시 들어가셔서 데이터의 리본 메뉴에 유용성 검사에 가셔서 모두 지우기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유용성 검사가 풀리기 때문에 이렇게 지워주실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만드시는 것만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우리가 사람인지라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만드는 걸 꼭 배우셨으면 지우는 법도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지 시험장 가서 실수를 했을 때 우리가 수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 놓으시고요. 자, 어디 간다고요? 네, 데이터 리본 메뉴에 가셔서, 그죠? 데이터 도구라는 그룹에 가셔서 데이터 유용성 검사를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이걸 누를 때는 먼저 얘가 선택이 되어 있어야 되겠죠? 그죠? 자, 먼저 얘를 선택을 해주시고 데이터 유용성 검사에 가셔서, 자, 어디를 제한 대상을, 제한 대상을, 예, 얘를 화살 표시를 눌러서 목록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그죠? 그리고 는 원본에다가 뭐를 쓴다고요? 네, 는을 써주시면 돼요. 는. 뭔가를 가지고 올 때 는을 써주신다는 거 알죠? 그래서 는을 써주시고 어디요? 네, 수강생 B2부터 B10까지 글, B9까지 글, B2부터 B9까지 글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목록으로 들어와요. 자, 됐죠? 그 상태에서 우리 VLOOKUP을 함수를 사용해서 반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어떠한 일이 벌어진지 재밌는 일이 벌어져요. 진짜예요. <laughs> 자, 들어가 볼까요? 는에 가셔서 VLOOKUP. 네, VLOOKUP. 자, 네. 이거 어려워하니까 저희 함수 마법사로 먼저 풀어드릴게요. 자, 첫 번째 인수가 lookup value, 찾는 값, 검색값, 그쵸? table array, 테이블 범위죠. 자, 이 테이블 범위는 첫 번째 부분은 VLOOKUP으로 찾는 게 들어가 있어야 돼요. Vertical 수직으로 뭐를 한 나라에 대한 것들이 들어가 있고, 마지막으로 잡는 범위는 뭐요? 내가 원하는 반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반이, 내가 원하는 반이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Col index number는 칼럼이에요. 그래, 네가 원하는 게 몇 번째 있는데 그걸 세서 적어주시면 되고요. Range lookup은 뭐예요?
정확한 값으로 찾을 거냐 아니면 유사값으로 찾을 거냐 이거죠. 그쵸? 자, 그러면 우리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찾는 게 뭐예요? 예, 이 C10을 이용하여 이 학생 이름을 이용하여 찾는 거죠. 그쵸? 첫 번째 table array는 뭐라 그랬죠? Table array 뭐예요? 그렇죠? 얘가 들어가 있는 C12가 들어가 있는 여기 한나라, 여기 한나라부터 내가 원하는 어디까지? 반까지 이렇게 잡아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 잡았던 한나라는 얘가 vertical로 찾을 거야. 한나라가 몇 번째 있는지. 그쵸? 예, 한나라가 있는 거는 이 VLOOKUP vertical이 하는 일이야. 첫 번째를 그래서 한나라가 들어가 있는 여기를 먼저 잡아 주셔야 돼요. 그리고 table array를 다 잡았을 때, 그쵸? 이렇게 잡았을 때 뭐야? col index num은 뭐야? column. 내가 원하는 게 뭔데? 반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1, 2, 3 내가 잡았던 테이블부터 4, 5 뭐예요? 6. 그쵸? 그래서 col index num은 6이 되는 거죠. 그쵸? 자, 그러면 볼게요. 자, table array가 어디예요? 여기 한나라가 들어가 있네요. 여기 첫 번째. 첫 번째는 이 vertical은 VLOOKUP이 찾을 거고요. 내가 원하는 것까지. 자, 내가 원하는 게 반이니까 G9까지 잡아주는 거죠. 그쵸? 그리고 col index num 뭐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었잖아요. 그래서 답은 뭐예요? 6. 그쵸? 자, 그쵸? 이제 아시겠죠? 그쵸? 그리고 마지막 range lookup은 false F 거짓이면 0으로 하고 true 엑셀에서는 true가 1이에요. 자, 0으로 하면 정확한 값만 닫아버리고 1로 하면 유사값도 들어오게 열어주는 거라고요. 자, 그러면 지금 우리 여기서 뭐예요? 정확한 값으로 찾을 거잖아요. 한나라의 정확한 값. 그죠? 학생 이름으로 정확하게 찾을 거기 때문에 0 해주시면 돼요. 그럼 옆에 이렇게 person이라고 뜹니다. 그죠? 자, 이랬으면 확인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한나라가 고급반인지 찾아주는 거야. 오, 신기해. 그죠? 자, 그럼 이영강 한번 볼까요? 우와, 이영강 초급반인지 바로 찾아줘요. 와, 앞으로 파일들을 이렇게 만들어버리면 정말 신기하지 않아요? <laughs> 나만 신기한가? 자, 김평화는 초급반 맞는지 한번 볼까요? 어우, 정확해요. 고인돌까지 보겠습니다. 고인돌. 중급반. <gasps> 와, 대박이에요. <laughs> 그쵸? 혼자 좋아하네요. 아무튼 이렇게 저는 이 함수가 제일 재밌고 신기한 것 같아요. 함수 중에서. 다른 것들도 신기하지만요. 아무튼 그래서 제일 신납니다. 요거 가르칠 때. 자, 학생들은 제일 어려워하지만요. 그 다음 거 한번 해볼게요. 요번에는 학생 이름을 이용해서 강사를 찾으라고 합니다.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는에 가셔서 VLOOKUP.
자, 하셨죠? 자, 얘도 함수 마법사 한 번 더 이용을 해볼게요. 자, 요번에 강사를 찾는 거예요. 자, lookup value 기준값을 뭐예요? 학생 이름을 가지고 C12의 each값을 이용해서 table array 어디요? 그쵸? C12 이 학생 이름이 들어가 있는 수강생부터, 그죠? 수강생부터 어디까지? 내가 원하는 강사까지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게 지금 보시면 첫 번째는 이 학생 이름이 들어가 있는 여기가 되는 거예요. 테이블을. 그래서 첫 번째가 얘가 되는 거죠. 얘는 vertical로 뭐 VLOOKUP이 이미 내장되어 있는 코딩되어 있는 걸로 고인돌을 찾을 거예요. 찾을 거고 vertical이니까 수직으로 고인돌을 찾을 거고요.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내가 요번에는 뭘 원해요? 강사 이름을 원하거든요. 그러면 네, F9까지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col index num에다가 몇 번째? 인지 세서 1, 2, 셋, 넷, 다섯. 예, 요번엔 강사가 몇 번째 있어요? 다섯 번째 있으니까 네, 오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그쵸? 그리고 마지막 얘도 정확한 값으로 찾을 거니까 뭘 했어요? 정확한 값으로 찾으면 false는 0으로, true는 1로. 그죠? 자, 이제 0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확인해 주시면 고인돌은 특히 담당 강사가 조성이네요. 그죠? 한번 볼까요? 한나라? 아, 한나라는 지선영. 여봐요. 대박. 완전 좋다. 그쵸? 완전. 그쵸? 그러면 이영강 이렇게 해버리면 이게 딱 찾아주는 거예요. 그쵸? 김평화 하면 김평화가 초급반이고 조성이고 이렇게 딱 만들어놔서 <gasps> 우와. 이제 뭐라 그랬냐면 HLOOKUP을 이용해서 수강료도 찾으래요. 수강료가 10,000원 단위로 해서 30, 20, 15로 되어 있네요. 그럼 우리 요것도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럼 우리 HLOOKUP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를 잘 보셔야 되는데 이번에 반을 이용하래요. 반을 이용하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잘 보셔야 돼요. 학생 이름을 이용하라, 학생 이름을 이용하라. 얘는 반을 이용하라고 했어요. 자, 반을 이용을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구하는 게 F12예요. F12를 먼저 선택해 주시고 는 가서 HLOOKUP HLOOKUP 들어갔어요. 와, 그죠? 인수가 뜨고요. 자, 우리 오늘은 함수 마법사를 이용해 볼게요. 그리고 다 풀고 나서 제가 다시 한번 쭉 또 풀어 드릴게요. lookup value 찾는 값이에요. 뭘로 찾으라고 했죠? 자, 문제에 반을 이용하랬어요. 자, 그러면 여기는 뭐예요? 반. 여기가 얘기하죠. D12가 되는 거죠. D12가 됩니다. 자, D12를 가지고 찾을 건데, 자, 2에 있는 표는요, vertical 표예요. 자, 내가 원하는 여기에서 수직으로 찾아서 수평으로는 얘가 못 찾아요. 자, 그러니까 vertical로 내장되어 있는 VLOOKUP은 수직으로 찾는 것만 되지 수평으로는 못 찾아요. 그래서 우리가 찾을 때 수평은 몇 번째 있다. 내가 원하는 게 강사면 다섯 번째 있다라고 얘한테 알려줬어요. 그쵸? 얘는 vertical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수직으로만 찾을 수 있어서 수직으로만 찾을 수 있도록 첫 번째 table array 잡을 때 잡아줬고요. 나머지 내가 원하는 것까지 해서 내가 원하는 거는 다섯 번째 있어. 이렇게 vertical로 찾는 표였고요. Vertical로 찾는 표였고요. 자, 요번엔 HLOOKUP은 이거죠. 이거. 이 HLOOKUP은 이겁니다. 그쵸? 이렇게. 이게 HLOOKUP이 표예요. 그쵸? 뭐예요? 수평으로 내장되어 있죠. horizontal이니까 수평으로 찾아서 수직으로는 얘가 못 찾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직으로는 내가 원하는 게 몇 번째 있어. 내가 원하는 게 두 번째 있으면 수강료가 원하는 거라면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원하는 건 두 번째 있어 라고 알려줘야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table array 고급반이었으니까 table array가 어떻게 돼요? 그쵸? 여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있는 요 첫 번째 있는 요거는 얘가 찾을 거예요. 고급반이 아, 첫 번째 있구나. 이렇게 찾을 거예요. 그죠? 얘가 찾을 거예요. HLOOKUP은 내장되어 있으니까 몇 번째 있는지는 얘가 찾을 건데, 그죠? 얘가 수직으로는, 여기는 수직으로는 얘가 내장되어 있지 않아요. HLOOKUP이니까. 그러면 수직, row index 너가 원하는 게 몇 번째 있는데, 요거는 우리가 찾아줘야, 자, 지우고, 여기까지 지우고. 빠르게 좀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VLOOKUP, 는 VLOOKUP. 따로 설명 안 하고 바로 할게요. VLOOKUP 해서, 자, 보시면 인수는 이제 보실 줄 아셔야 돼요. Lookup value, 찾는 값, table array, 범위, col index num 몇 번째 열에 있습니까? 이거죠. Range lookup. 그렇죠. 정확한 값인지 유사값으로 찾을 건지를 적어주는 거예요. 자, 인수들을 좀 어려우시면 이렇게 컴마로 아, 첫 번째는 lookup value, 두 번째는 table array, 세 번째는 아, col index num, 아, 그리고 네 번째 하고선 닫는구나. Range lookup. 이렇게 좀 보는 연습을 좀 해서 컴마를 찍는 연습을 해주신 것도 좋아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오시면 어떤 학생은 아예 함수를 모르는 학생들은 어쩔 수 없고 이건 외워야 되고요. 많이 푸셔야 되고요. 함수를 아는데 함수를 여러 개 쓰다 보니까 구성하는 시나리오 부분이 약하신 부분이 계시고 요건 2단계예요. 요것도 많이 하시면 늘으시고요. 세 번째는 컴마를 잘 안 찍는 분들이 있어요. 요거는 실수하시는 거니까 컴마를 먼저 해놓고 하세요 라고 제가 팁을 드리고요. 괄호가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것도 괄호를 먼저 닫고 하세요 라고 팁을 좀 드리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어려워하시는 것들이 다 다르세요. 그죠? 자, 자, 여기 반을 찍고, 그죠? 자, 이렇게 해주셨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서 했나봐요. 반을 찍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VLOOKUP 기준값이 뭐예요? 기준값이 학생 이름을 가지고 찾을 거다. Table array는 뭐예요? 자, vertical은 뭘로 한다 그랬어요? 수직은 내장돼 있다 그랬죠? 그래서 얘로 찾을 거죠. 첫 번째. 얘 최민주 밑으로 내려가면서 찾으라. vertical이 찾아줄 거예요. 근데 얘는 vertical 수직으로는 내장돼 있지만 수평으로는 못 찾아요. 수평으로는 우리가 알려줘야 된다죠. 그래서 table array 잡을 때 첫 번째 거는 얘가 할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까지는 내가 원하는 거. 난 반이 원해. 그럼 반까지 테이블 범위를 잡아주시면 된다고 했죠. 그래서 B2부터 G9가 되고요. 자, 내가 원하는 게 몇 번째 있어요? 1, 2, 3, 4, 5, 6. 그죠? 내가 잡은 표에서 여섯 번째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6 이렇게 해주시고요. 정확한 값으로 찾고 싶다. 그러면 얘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떠요. true인지 false인지. 그래서 알려줘요. 난 person 정확한 값으로 찾을 거야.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고급반이. 자, 옆에 강사도 빠르게 좀 진행해 볼게요. VLOOKUP. 들어가서 자, 기준값이 뭐예요? 네, 최민주로 찾을 거고요. 자, C10에 있는 들어가 있는 학생 이름으로 찾을 거다. 그리고 table array 뭐예요? 얘가 들어가 있는 학생 이름이 들어가 있는 vertical 첫 번째를 잡아주셔야지 얘 vertical이 알고 요거는 최민주가 몇 번째 행에 있는지 수직으로는 얘가 찾는다 그랬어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건 요번에는 강사까지기예요. 그러면 table array가 수강생부터 강사까지. 그죠? B2부터 F9까지 잡아주시고요. 컴마 어떻게 해요? Col index num. 자, 수평으로는 얘가 못 찾아요. Vertical은 vertical로 내장되어 있는 건 수직으로만 찾고 수평으로는 우리가 알려줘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몇 번째? 하나, 둘, 셋. 내가 잡은 표에서 다섯 번째 있다. 그죠? 다섯 번째 있다 라고 5 이렇게 해주시면 돼. 5. 그죠? 그리고 맨 마지막에 정확하게 찾을 거다. person 해주셔서 엔터 쳐주시면 됩니다. 되셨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반을 이용해서 HLOOKUP을 하는 거죠. 아까 전에 설명했기 때문에 좀 빠르게 할게요. Lookup value, 요번에 반을 이용해서 찾아라. 컴마, 어디에 있어요? Horizontal 표가 밑에 있죠. 여기 있습니다. 그죠? 여기 있어요. 자, 그래서 첫 번째는 뭐예요? 얘가 들어가 있는 이 첫 번째 행위. Horizontal이 하는 일이죠. 고급반이 몇 번째 있는지 수평으로는 얘가 찾을 거예요. Horizontal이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얘는 수직으로는 못 찾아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까지 표를 잡아주고 그리고 나서 row index num에서 우리가 몇 번째 행에 있는지를 알려줘야 되죠. 몇 번째 행에 있어요? 두 번째 있잖아요. 그죠? 어떻게? 1, 2 이렇게 내가 원하는 수강료가 두 번째 있잖아요. 그래서 2라고 해주시고 컴마 하신 다음에 뭐예요? 정확히 일치, 정확히 일치하는 걸로 찾아달라고 가로 닫고 엔터 쳐주시면 됩니다. 와, 이렇게 빨리. 그죠? 너무 쉽죠? 계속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내가 왜 이거를 어려워했지? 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진짜예요. 믿고 따라가 봅시다. 자, 근데 요게 요 정도는 ITQ, 컴마 2급 요 정도 수준의 문제고요. MOS 요 정도 수준이고요. 컴마 1급은 조금 어렵게 나와요. 어떻게 나오냐면 크로스되는 HLOOKUP과 match를 이용해서 두 번째 row index num이나 col index num도 얘 보고 찾아달라고 하는 거죠. 오, 그게 가능합니까? 네, 함수를 하나 더 집어넣으면 가능하세요. 자, 그거를 다음 시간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컴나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